안녕하십니까. 그동안 불협화음으로 오랫동안 한인사회를 어지럽게 했던 뉴저지 한인회가 일단 이현택 단독 후보를 이십오 대 차기 회장으로 선출하면서 모든 잡음이 일단락된 것 같습니다. 뉴저지 한인회는 그동안 회장, 부회장, 이사장 등 임원진들 사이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의 진흙탕 싸움을 전개하면서 한인사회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의 다툼 양상은 한인사회 봉사단체로서의 역할과 자격에 많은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했다고 생각됩니다. 회장으로서 우선 커뮤니티 봉사자로서의 위치를 명-, 망각하고 단지 자리 다툼에만 연연하면서 많은 잡음을 일으켜 지역사회는 물론 모범적인 타 봉사단체 이미지까지 훼손시키는 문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신임 뉴저지 한인회 집행부는 그동안 추락한 한인회 이미지를 회복시키기 위해 재임 기간 동안 봉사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열심히 업무를 추진해 줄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이십칠 일 신임 회장 취임식을 갖게 되는 퀸즈 한인회도 아무런 잡음 없이 평화적인 방법으로 경선에 의해 선출된 신임 회장을 중심으로 그동안 플러싱 한인회의 맥을 이어오면서 소홀해왔던 지역 봉사활동을 위해 더욱 헌신해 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십 년 만에 간선제 방식을 도입한 퀸즈 한인회는 이번에 지역사회 단체 대표들로 구성된 이사회를 성공적으로 구성함으로써 보다 현실적인 한인 지역사회 단체의 화합을 이끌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뉴욕 한인 직능단체 협의회들 중 가장 치열한 회장 선거 열기를 보여왔던 뉴욕 한인 청과협회가 지난주 경선 없이 단일 후보를 추대해 김영윤 신임 회장단 선출을 공식 발표하는 모습입니다. 당초 경선이 예상되었던 청과협회는 소모적인 경선 과정을 없애고 협회의 발전을 위한다는 차원에서 당초 후보 등록을 마쳤던 이영수 후보가 후보 등록을 철회함으로써 투표 없이 평화적인 방법으로 새로운 회장 집행부를 탄생시키는 아름다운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아무쪼록 새해 들어 뉴욕과 뉴저지에서 들려오고 있는 아름다운 커뮤니티 화합 움직임에 찬사를 보내며 각 한인사회단체들이 화합과 단결을 바탕으로 진정한 한인 커뮤니티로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해 봅니다.